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총을 쏴보는 데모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저희가 폭탄을 던지는 것까지는 진행을 했었죠. 이제 총을 던져서 총을 쏘는 효과를 주게끔 해보겠습니다. 어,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누르면 시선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총을 발사하고 총알이 튀게 하는 이펙트까지도 구사를 할 건데요. 총을 쏠 때는 ray라는 것을 생성을 해야 돼요. Ray는 광선이라는 뜻이죠. R A Y, 광선, 광선을 발사하고 이 캐릭터가 쭉 발사한 위치에, 발사한 다음에 object가 닿는 위치에 총이 발사가 되어야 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부딪힌 물체가 있으면 피격 이펙트를 표시를 해줘야겠죠. 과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저희는 이제 ray를 생성을 하기 위해서 player fire 스크립트로 접근을 해볼게요. 스크립트 폴더에서 player fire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 스크립트로 이동을 하죠. 열어주시고 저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입력을 받았었죠. 이번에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입력을 받아볼 겁니다. 아, 이 밑에다가 마우스 왼쪽 버튼을 입력, 그리고 입력 받아보도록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input manager에서 받으시면 되는데요. If input get mouse button down으로 받으시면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은 일이었죠. 마우스 왼쪽 버튼은 영이 됩니다. 영으로 만들어주시고 중괄호를 쳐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ray를 생성을 해볼 거예요. Ray, R A Y, ray를 생성하고 어, 발사될 위치와 방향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ay는 ray하고 ray라는 이름으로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는 new ray 가로치고요. 카메라 점 메인 점 transform 점 포지션, 이렇게 카메라가 바라보고 있는 카메라의 방향으로, 카메라의 방향에서 ray가 먼저 생성이 되고 진행하는 방향은 카메라가 바라보는 방향이니까 앞의 방향으로 진행이 돼야 될 거예요. 카메라의 main의 transform이 forward, 앞방향으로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forward, 앞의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해요. 네, 이렇게 ray를 쐈죠. 광선을 쐈으면 이제 ray가 부딪힌 대상이 정보를 저장할 변수를 생성을 해야 됩니다. 이제 ray가 부딪힌 대상이 정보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ay가 부딪힐 때는 raycast hit이라는 함수로 관리를 해줍니다. raycast hit에서 hit info를 받아올게요. 그리고 new raycast hit 이렇게 가져오시면 이제 ray가 부딪힌 대상이 정보를 저장할 변수가 생성이 된 겁니다. 어, raycast가 raycast hit의 구조체 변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 변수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effect를 또 발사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피격 effect를 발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총알이 이렇게 쏴지는, 총알이 나가지는 그런 effect가 있겠죠? 여기다가 총알 effect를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public으로 생성을 해야 되죠. public game object 하고 bullet effect, 이렇게 총알 effect를 저장할 object 변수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다가는 particle system을 만들어 줄 건데요. 총알 effect particle system으로 총알이 딱 닿았을 때 파편이 튀죠. 이렇게 빵빵 터지는 그런 effect를 만들어 줄 거예요. Particle 시스템이라고 하는 네, component 변수에 들어가 있고요. 얘를 약자로 피에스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component를 받아올 때는 start 함수에서 component를 할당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피에스는 하고 할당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Bullet effect, 총알 effect에 get component로 component를 가져오는데 어떤 component? Particle system component를 가져올게요. Component 가져올 때는 꺽쇠에서 가져옵니다. 꺽쇠하고 particle system 이렇게 가져와 줍니다. 그러면 이제 particle system object component를 가져와 주는 거고요. 이 피에스에서 particle system에 해당하는 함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왼쪽 버튼을 입력을 했을 때 피격 effect를 표시를 하도록 또 설정을 해줘야겠죠? 네, 피격 effect 표시를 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다가 조건문을 이용을 해서 피격 effect를 표시할게요. 여기다가는 만일 부딪힌 물체가 있으면 피격 effect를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bject에 땅 부딪혔을 때 particle effect, bullet effect가 등장을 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if 하고 physics에서 raycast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Raycast 이렇게 발사를 해줘요. 그리고 괄호를 치시면 이제 ray에 대한 정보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raycast를 이용을 해서 앞에다가 선언을 했던 아, 여기다 선언했죠? Ray. 여기 선언했던 이 ray를 발사를 할 거죠. 카메라의 앞에 방향으로 발사할 거죠. Ray라고 넣어줍니다. 그리고 ray에 또 아웃풋이 있잖아요. Ray가 딱 부딪히는 그 위치가 있죠. 부딪힌 물체는 out이라고 해주고요. 여기는 raycast hit에서 hit info로 부딪혔어요. hit info라고 해서 부딪힌 물체를 말을 해주는 겁니다. 중괄호를 쳐주시고요.
어, 부딪혔다면 피격 effect의 위치가 ray가 부딪힌 지점으로 똑같이 이동을 시켜줘야겠죠? 위에 선언한 bullet effect, 총알 effect object의 위치를 선언을 해줄게요. Bullet effect의 위치는 transform component에 들어가 있죠? Transform의 position 이렇게 넣어주고요. 얘는 부딪힌 위치에다 똑같이 생성을 해줄게요. Hit info point 이렇게 해서 부딪힌 지점으로 이동을 시켜주게끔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격 effect를 플레이하면 되겠죠? 여기에 particle effect, 총알 particle 시스템을 플레이 해줄게요. 피에스 하고 점 플레이를 하게 되면 얘가 particle effect가 재생이 됩니다. 자, 이제 effect를 받아야 되는데 유, 유니티 Asset Store에서 네, effect를 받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effect를 받으시면 되고요. 음, 여기서 저는 Wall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 effect를 받았어요. 시각 효과에 particle 부분에 무료 asset을 가보시면 여기 Wall 에프엑스 이 effect가 있죠. 여기서 유니티에서 열기, 열기 누르고 유니티 에디터 열기 이렇게 누르면 유니티로 이동을 하는데요. 그래서 import 버튼 눌러서 import를 전부 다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패키지 준비하는 중이고 패키지 준비가 끝나면 import가 될 거예요. Import 창이 나오는데 거기서 다시 한번 import 버튼을 눌러주시면 import가 이렇게 됩니다. Import 버튼 누르고 저는 이렇게 제이엠오 Asset이라고 하는 요 effect 폴더를 asset을 import를 했습니다. 이 중에서 Wall 에프엑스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 어, 여러 가지 effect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저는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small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더블유에프엑스 Explosion Small 이라고 하는 prefab이 있어요. 요 particle 시스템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rag and drop 해보시면 플레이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플레이, 그리고 restart play 하면은 이렇게 플레이가 되죠. 얘의 속도도 더 늘릴 수도 있고, 네, 뭐 start delay를 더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이 화면에 계속 떠 있는 상태죠. 얘가 시야에서 보일 수 없도록 이 Y축의 위치 값을 굉장히 높이 변경을 해줄게요. 포지션이 있는데 포지션 값을 천으로 변경을 해보시면 얘가 완전 멀리 이렇게 떨어져 있죠. 씬과는 완전 멀리 떨어져 있어서 씬에서, 씬 시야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플레이어를 눌러서 씬으로 돌아오시면 얘를 아무리 플레이를 해보셔도 이 씬에서는 보이지가 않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다른 곳에다 위치를 해놨다가 떨어뜨려 놨다가 이 이펙트가 호출이 되면은 그 위치로 돌아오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플레이어의 시야에 보이지 않았다가 보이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그리고 플레이어 object에 이제 플레이어 object의 player fire 컴포, 스크립트가 있죠. 여기 스크립트 안에 bullet effect라고 있는데요. Bullet effect에다가 drag and drop 해볼게요. 여기 있는 이 object를 drag and drop 하는데 drag and drop 하기 전에 이 이름을 헷갈리니까 에프엑스 bullet이라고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Bullet이라고 해주고 player fire의 bullet effect 부분에다가 이렇게 drag and drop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레이를 해보시면 이제 자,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피격 effect가 잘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으로 카메라의 정면을 기준으로 ray를 쏘고 있고 그 ray가 object에 닿게 되면 이렇게 피격을 하게끔 지금 스크립트를 짜놨기 때문에 이런 effect가 발생을 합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총알을 쏘는 것까지 진행을 해봤고요.
총알을 쏘는데 지금 어느 방향에다가 총알을 쏘는지 잘 구분이 안 가죠. 어, 쏘긴 쏘는데 카메라의 중앙 지점에서 가긴 가지만 딱 표시를 해주고 싶어요. 조준선을 표시를 해서 보통 crosshair라고 하는 그런 파일을, crosshair라고 하는 이미지를 옆에다 십자가로 띄워줘요. 그 다음에 이 십자가에서 가도록 만들어주죠. 십자가를 만들어주는 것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구글에 들어가셔서 crosshair 점 피엔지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조준선이 등장을 합니다. 이런 이미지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중에서 PNG 파일을 다운로드 하셔야 돼요. PNG 파일이 아닌 것도 있어서 딱 눌렀을 때 PNG 파일로 생성이 되는 거, 요거를 하셔야 돼요. 지금 요 검색어 기준으로는 이 하늘색 조준선이 PNG 파일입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한 다음에 이름을 crosshair라고 지정을 해주시고요. 여기 PNG 파일인지 PNG 이미지인지 확인을 하시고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sset 프로젝트 view의 asset 폴더로 돌아와 볼게요. 돌아와서 Materials 폴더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Materials 폴더에 아까 전에 받았던 PNG 파일을 바탕화면에서 drag and drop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검은색 바탕으로 떠야지 PNG 파일입니다. 이게 제대로 된 파일이고요. 네, crosshair 이미지를 눌러주시고 텍스처 타입이 있는데요. 네, 텍스처 타입을 선택해서 Sprite 투디 and 유아이라고 있어요. 이걸로 변경을 해줄게요. Sprite 투디 and UI. 그 다음에 Apply 버튼이 오른쪽 하단에 있는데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셨죠? 그리고 Hierarchy view에서 이제 이미지를 생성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씌워줄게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UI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이미지 버튼을 클릭을 해줄게요.
이미지 이름을 crosshair라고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변경을 해주시고 너비 높이를 한 삼십, 삼십으로 조정을 해주시고요. 포지션은 영, 영, 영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미지 component 있죠? 이 이미지에 소스 이미지라고 있는데요. 소스 이미지 부분에다가 이 sprite 파일을 drag and drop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 crosshair가 뜨죠? 만약에 이게 너무 작으신 분들은 요 width, height를 크게 키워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오십, 오십 정도로 해볼게요. 너무 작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crosshair가 가운데에 뜨는 거 보이시죠? 이 crosshair가 닿는 부분에 이렇게 피격이, 피격 effect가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피격 effect가 이제 피격의 위치에 수직으로 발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은 그냥 닿는 부분에 발생을 하기 때문에 effect가 약간, 어, 벽에 묻히는 현상이 일어나요. 이게 그대로, 그대로 수평하게 되기 때문에 effect에 딱 object에 닿았을 때 그 object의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effect가 생성되게끔 만들어 볼게요. 지금 effect를 보시면 약간 옆 이렇게 잘려서 나오죠? 이 현상을 좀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player fire 스크립트로 가주시고요. Player fire 더블 클릭하시고 한 줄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피격 effect의 forward 방향, 앞에 방향에 ray가 부딪힌, 어, 지점이 법선 벡터와 일치를 시켜주면 됩니다. 여기서 지금 플레이 했죠? 플레이하기 전에 여기 가운데에다가, 어, 피격 effect의 forward 방향, 방향을 피격 effect의 forward 방향을 ray가 부딪힌 지점의 수직으로 어, 발생되도록 할게요. 발생되도록 이제 충돌한 지점의 방향과 충돌 지점의 방향과 일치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피규어 이펙트는 bullet effect에 들어가 있죠. Bullet effect의 transform 중에서도 이제 앞에 방향을, forward 방향을 이제 일치를 시켜주는데 어떤 걸로 일치시키냐면 ray가 부딪힌 지점의 법선 벡터와 일치를 시키는 거죠. Ray가 부딪힌 지점은 여기 hit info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Hit info에다가 normal로 하게 되면은 얘의 방향과 일치를 시켜주게 하는 코드입니다. 저장을 하고 다시 돌아와서 유니티로 돌아와 볼게요. 돌아오셔서 다시 플레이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약간 수직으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effect 자체가 약간 동그란 모양의 원형 effect라서 약간 이렇게 묻히는 현상이 발생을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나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를 하실 때 만약에 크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Maximize on Play가 있죠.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동을 하면서 이동하고 총알 쏴보고 점프도 배웠죠? 점프하고 여기서도 위에서도 이제 어떤 object에서든지 이렇게 ray가 닿는 지점에는 총알이 발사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Maximize on Play를 끄고 싶으시면 다시 이 toggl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플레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는 게 너무 번거롭다, 빨리 한 번에 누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컨트롤 P 버튼을 눌러주시면 컨트롤 P가 플레이 버튼의 약자예요. 단축키라서 그러면 이렇게 플레이가 되죠. 플레이 되고 플레이 되고 플레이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플레이하고 눌러도 되고 단축키로 플레이를 하셔도 됩니다.
끌 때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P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컨트롤 P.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른쪽 마우스 버튼으로는 폭탄을 발사를 하고 왼쪽 마우스 버튼 클릭으로는 총알을 발사하는 것까지 완성을 해보았습니다.